Mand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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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du. If I'm honest, I'm a little bit lost now, but somehow I don't want to be anywhere with, with anyone else. And you've been getting on my very last turn. 오늘은 게스트로 절친이 형을 초대했습니다. 식스팩이 만두 한판 같은 이 형은 제가 친형제처럼 느낄 만큼 가까운 사이죠. 그런 형에게 맛있는 걸 해주고 싶어서 직접 빚은 해물만두로 김치만두전골과 백종원 아저씨의 군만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면은 꼭 삶아서 넣어주세요. 두부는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는 것이 좋은데 면도가 없다면 굳이 물기를 제거하지 않아도 됩니다. 를 대신에 오징어와 관자를 넣어 주었는데 식감이 살아날 수 있도록 너무 잘지 않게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두의 속은 반 스푼 정도 넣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laughs> 첫 게스트로 모시고 싶어가지고 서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었던. 서시 아, 형이 지금 집으로 갈게 이래 가지고 어, 어. 준비를 다해 놓고 짜서 하려고 했는데 형이 너무 갑서기와서 너무 당서했습니다 목소리도 자꾸 서있어서 너무 부끄럽네요. 겉바속촉 백종원 아저씨의 방법대로 한쪽 면이 구워지면 물을 넣고 잽싸게 뚜껑을 닫아줍니다. 포인트죠.